서울소방본부 관용차량 출장 목적을 출퇴근 기록해도 결제 이상욱 의원 관용차량 관리 및 등록 깜깜이 운영 지적 입력하는 실무자도 결제하는 관리자도 임의대로 업무 처리. 관행 개선하라. 서울소방본부가 삼백 대가 넘는 관용차량 관리에 소홀해온 사실이 적발됐다. 서울시의회 이상욱 의원, 국민의힘 비례 이십일 서울시의회 제삼백이십일 회 정례회 소방재난본부 소관행정사무감사를 통해 이 같은 사실을 지적하고 관용차량 관리에 만전을 기할 것을 요구했다. 서울소방본부가 화재진압용 차량을 제외하고 보유한 관용 차량은 순찰차, 행정차, 안전진단차 등 총 삼백이 대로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 구월까지 총 팔십여 사건 사용됐다. 관용 차량은 이용 시 서울소방본부 행정정보 시스템을 통해 운행일, 용무 목적지, 연료 주입 등을 등록해야 한다. 입력된 내용은 해당 부서 관리자의 결재를 받게 되어 있다. 시스템 내용을 확인한 결과 명확하게 작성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사실과 다르게 기재되거나 불분명하고 미흡하게 작성되어 있었다. 출퇴근이 허용되지 않은 차량 용무가 출퇴근으로 기재되어 있는데 실제 사용 목적은 출장이거나 목적지명이 모두 숫자 또는 영으로 표기되어 있거나 목적지가 게임장, 주점, 노래방 등인데 용무는 기타로 표기된 사례, 운행시간 부실 기재, 차량 운영 목적과 다른 관용차 사용 등 다수의 건이 발견됐다. 이상욱 의원은 코로나십구로 인한 출장 목적 차량을 출퇴근으로 기록한 것은 불필요한 오해를 일으킬 수 있다. 또한 유흥업소가 목적지인 경우 소방점검이 아닌 기타로 기록되어 있는 점도 마찬가지다. 또한 이러한 내용들이 모두 결제 처리되었다는 것은 관리자 및 담당자 그 누구도 내용을 확인하지 않고 알아보려고 하지도 않은 것이라고 질타했다. 이어 시민들은 관용 차량이 공무 목적으로 사용된다고 믿고 있다. 그만큼 면밀하고 꼼꼼하게 기록되어 있어야 한다며 시민들의 믿음에 부합하기 위해서라도 차량 관리 실태는 개선되어야 한다고 강조했다. 이상욱 의원은 입력하는 실무자들이 정확한 내용을 입력할 수 있도록 직원 대상 교육을 반드시 동반할 필요가 있다. 관리자들도 결제 시 유야무야 해왔던 관습을 없애고 정확한 내용을 확인하고 꼼꼼하게 업무 처리하라고 주문했다.